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 예, 돌연변이라는 총입니다. 이번 신규 디엘씨에서 그 이벤트 몹이 드랍을 합니다. 이 이벤트 몹은 자일로고스 캔코우드 요 동그라미, 예, 왼쪽 상단에 있는 요 동그라미 여기서 나옵니다. 일단 총의 모양을 보면요, 이거는 뭐 로완의콜, 한때 굉장히 유명했던 초창기, 초창기 때 유명했던 로완의 콜하고 모양은 뭐 거의 분간이 안 될 정도로 똑같습니다. 그러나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씩 차이를 둔 것 같긴 한데요. 색깔이 일단 뭐 요거 줌 땡겨서 못 봅니까? 뭐 요거 뭐 대리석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근데 저런 색깔의 대리석 있나? 예. 하여튼 요 색깔이 좀 특이합니다, 많이. 그리고 제이콥스사 총 같고요. 딱 봐도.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데미지는 천팔백사십오입니다. 뭐 라이플, assault rifle 계열인데 총알이 굉장히, 아, 총 데미지가 많이 센 편입니다. 어, 기존의 로완의 콜도 오십칠짜리로 보면 천백팔십육, 어, 올라갔죠. 그 다음에 이 총을 사용해 보니까 나가는 모양은 이제 스플로더처럼 이렇게 레이저, 아, 그 뭐지? 물총 뿌리듯이 이렇게 쭉 이어져 나갑니다. 근데 여기 약간 특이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를 쏴도 좀 떨어져서 쏴도 치명타가 들어갑니다. 빨려 들어간다? 치명타에 빨려 들어가는 반동은 엄청 심하거든요, 이 총이. 그리고 우측도 보면, 예, 이렇게 좀 빨려 들어갑니다. 머리 위로 쏴도 치명타가 이렇게 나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밑으로 쏘면은 이게 이제 반동으로 올라가면서 맞는 건 있어도 치명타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진 않습니다. 탄이 있습니까? 탄이 나가는 거 맞습니까? 어, 이거 희한합니다. 탄이 있는 겁니까, 이거? 이거 저 뭐냐, 그냥 쏠 때는 레이저처럼 쭉 이어져 나가는데 사진 모드로 보면 탄이 없습니다. 안 보입니다. 저기 뭐 좀 부서지는 파편 같은 게 보이고 그렇습니다. 로완의 콜은 뭐, 예, 치명타를 맞추면 크, 소리가 엄청 경쾌합니다. 로완의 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대충 쏴도 치명타가 들어갑니까? 요거 기믹이 요게 단가요? 뭐 딴 거 없습니까? 근데 반동이, 와, 이거 완전 널뛰기 장단이라 그래야 되나? 조준하고 쏘면 좀 덜, 자, 어, 반동이 덜하나? 조준해서 쏘면은 또 이제 총이 날아가는 게 궤적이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좀 재미가 덜하죠. 총이 이렇게 그냥 비조준으로 막 쏴야 재미지죠. 맞든 안 맞든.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참 이거 막 쏴야 되는데 이거 널뛰기 장단입니다, 완전히. 오, 박이 있는데요. 이게 우리나라 굿거리 장단처럼 이렇게 약간 박을 탑니다. 보시면 반동이 박을 타죠. 출렁출렁. 오, 스플로도도 이런 박을 타나? 아, 얌전합니다. 스플로도는. 크, 이건 거의 뭐 레저 총에 보면은 차로 비교하면 세단, 아, 중에서도 뭐, 뭐 그랜저급 그 정도의 편안함, 안정성을 주는 스플로더입니다. 근데 그거에 비하면은 요 돌연변이, 어, 이거 반동, 와, 엄청납니다. 예. 이거는 마, 마티즈도 아닌데요. 이거는 오토바이. 그 어렸을 때 보면은 그 강아지 끌고 다니는 개장수 자전거 있었거든요. 그, 그거 탄 느낌? <laughs> 집에 그런 자전거가 한 대 있었는데 뒤에 안장이 엄청 넓어가지고, 예, 뒤에 뭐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자전거, 짐 자전거죠. 예. 근데 흔히들 개장수 자전거라고 불렀습니다. 어렸을 때. 그 자전거 뒷자리에 탔을 때 같은 그런 출렁임이 있습니다. 박을 탄 건 좋은데, 예. 어, 근데 나쁘진 않습니다. 데미지가. 쓰기에 약간 재미지다? 예. 요거는, 어, 박을 좀 아시는 분들, 이렇게 박자 감각이 좋으신 분들이 쏘, 쏘시면, 어, 의외로 <laughs> 괜찮을 수 있습니다. 뭐 게임하는데 박자까지 알아야 되면 좀 골아프죠. <laughs> 요게, 어, 박이 있습니다. 일정하게 보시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추렁추렁 됩니다. 저는 머리를 맞추고 싶은데 얘는 자꾸 위로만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요게 일정하게 이렇게 박을 탑니다. 어, 재미만 있네. 재미지긴 한데요. 이거 다시 쓰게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 이번에 나온 템들 다 좋은 줄 알았더니 실망이야. 실망입니다. 이거. 요런 건 재미로 써야죠. 예. 소리 좋습니다. 총소리. 로완의 콜하고 비교해보면, 저는 이 로완의 콜하고 저 루시안의콜, 아, 이 총들이 소리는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총소리. 여기서 다시 한번 들려드려야 되나? 요 총이 리뷰는 아니지만 보시면은 요 총이 이제 그 치명타를 맞추면 탄이 들어오잖아요. 그 탄 들어올 때 소리가 크, 뭐 저금통에 동전 들어가는 소리처럼 그렇게 듣기 좋게 납니다. 예. 그런 게 좀 있으면 좋은데 소리의 특색이 일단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사격장에서 보셨다시피 탄이, 탄이 없습니다. 파편만 보입니다. 예. 그리고 박을 타고 총은 여전히 널뛰기 하듯이 박을 탑니다. 영웅 버전인 버줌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요, 버줌은 보시면은 빨려 들어가는 게 심하게 이렇게 빨려 들어갑니다. 이거는 진짜 조준을 못해도 에임이 엉망이어도 아 정말 심하게 빨려 들어가죠. 이 반칙인 것처럼 이렇게 갖다 근처에, 요 근처로만 쏘면 자석처럼 몹한테 빨려 들어갑니다.
요 정도까지 티나게 좀 빨려 들어가 주면 좋은데 탄이 요거는 그러진 않습니다. 치명타에만 살짝. 반동은 너무 심한데 이거, 야, 이거는 인공호흡기 달아도, 예, 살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총, 야, 이거 어디다 쓰죠? <laughs> 이게 반동이 진짜, 오, 이게 한없이 올라갑니다. 일단 뭐 제이콥스사 총치고는 좀 뭐 유니크합니다. 예, 모양이 아니고 색깔, 색깔이 좀 유니크하고, 요 나가는 모양이, 아, 일반적으로 제이콥스사에서 유지하던 그런 그 모양은 아니죠. 레이저처럼 나가는, 어, 요런 새로운 도전을 했다는 것에 뭐 의미를 두고, 어, 그냥 창고에, 예, 그렇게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로완의 콜하고 유사하게 생긴 돌연변이라는 총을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거 저 신규 디엘씨 처음에 나온 총들이 좋은 게 워낙 많아가지고 데미지가 일단 다 높으니까 기존에 나왔던 것들보다는 데미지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다 이제 기대를 안고 있었는데, 예, 점점 이렇게 하나 두 개씩 손절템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총은 뭐 많이 써봐야 됩니다. 그래도 뭐 요런 디자인의 요런 색깔, 요런 뭐 총 발사 모양을 가지고 있는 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보관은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